저희들의 결심을 여러분들 앞에 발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성락교회 교회개혁협의회는 작금의 성락교회 사태에 대하여 한국 사회와 기독교계의 성락교회 개혁 성도들의 입장과 의지를 아래와 같이 천명합니다. 먼저 지난 유월 이십사일에 공영방송인 에스비에스의 그것이 알고 싶다의 방영 내용은 성락교, 성락교회 성도뿐만 아니라 한국교회의 분노와 원성과 자괴감을 줄 만큼 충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성락교회 개혁 성도들은 김기동 목사의 타락과 악행을 미연에 방지하지 못한 것에 대해 진심으로 사죄를 드립니다. 김기동 목사는 그가 행했던 능력들과 설교로 큰 교회를 이루고 많은 성도들을 거느리는 목회를 했었지만 그 이면에 감춰져 있던 많은 불법과 악행은 철저히 감추고 있었습니다. 믿음으로 살고자 했던 순수한 성도들을 현란한 말과 글로 속이면서 말과 글에 어긋나는 비신앙적, 비윤리적 삶을 살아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독립교회라는 교묘한 논리하에 정상적인 한국교회들을 무시하고 배타적인 목회활동을 통하여 전횡과 독재를 위한 폐쇄적인 교회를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로 인해 순수한 성락교회 교인들은 다른 교회와는 괴리된 상태에서 이단이라는 굴레를 써야 했고 한국 교회의 정상적인 일원으로서 역할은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현실에서 성락교회 성도들은 한국 교회와의 단절이라는 어두움의 터널을 지나와야 했습니다. 이제는 <clears throat> 저희 성락인 모두가 하나님께 돌아가는 회개와 한국 교회에 사죄하는 마음으로 뼈를 깎는 개혁을 통해 부패하고 썩은 것들을 반드시 도려내고 새롭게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에 성락교회 개혁 성도들은 다음과 같이 천명하며 개혁을 진행하겠습니다. 일. 김기동 목사가 직접 한국교회와 성락교회 앞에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도록 하며 모든 목회활동에서 즉각 물러나 교회에 일체 관여하지 않으며 부당하게 축적한 재산을 성락교회에 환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락교회가 김기동 목사에게서 벗어나 한국교회의 보편적인 신앙과 신학을 공유하며 교계의 일원으로서 책임과 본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신앙과 윤리에 있어서 지난날의 잘못을 버리고 온전한 교회와 성도들이 되도록 스스로의 자정을 철저히 이루고 새로운 교회로 반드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러한 개혁의 일이 저희 개혁 성도들의 힘만으로 감당하기가 무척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한국교회가 탕자를 받아주는 아버지의 심령으로 성락교회 개혁 성도들을 지지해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한국교회 앞에 깊은 사죄를 드리며 개혁에 대한 포용과 적극적인 후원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성 인권을 위한 교회 윤리회복 성명서. 최근 끊임없이 제기되는 성락교회 김기동 목사에 대한 성범죄 의혹, 소위 말하는 엑스파일 제보 등으로 성락교회 성도들은 심한 모멸감과 교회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게 되어 교회 정상화를 위한 결단에 이르렀습니다. 엑스파일 제보로 인해 큰 논란이 일자 김기동 목사를 지지하는 교회사랑 평신도연합에서는 일체 의혹을 해명하겠다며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이 설명회에서 집중적으로 다룬 것은 전 성락교회 여목사 A씨 성추행 사건이었습니다. 부산에서 온 네 명의 증언자들은 A씨에 대한 성추행 내용은 사실이 아니다라며 A씨는 정신적으로 온전하지 않았으며 평소 담임감독과 교회에 불만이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의 성추행 피해 사실이, 사실 주장을 신뢰하기 어렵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러나 A씨의 지인, 지인들은 해당 성추행 사건은 주로 서울에서 발생한 일이며 따라서 한때 A씨의 사역 발령지가 부산이었다는 이유만으로 부산에서 온 사람들이 A씨의 성추행 피해 사실에 관해 반대 증언을 내놓는 것은 부당하다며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김기동 목사를 옹호하기 위해 성추행 피해 사실의 증언 능력이 없는 증인들을 내세워 A씨를 담임 감독을 성추행범이라고 말하는 정신이 온전치 않은 자로 매도한 것은 비윤리적이라고 지탄받기에 마땅한 사건이었습니다. 또한 교회사랑 평신도연합은 글과 동영상을 통해 엑스파일 제보 내용 등 피해자 B씨를 지목하며 피해자와 그 가족들을 돈을 뜯어내려는 사기꾼이라고 매도하였습니다. 이에 더하여 김기동 목사는 동영상을 통해 이미 공소시효가 지났다는 사실을 인지하면서도 고소하세요 라고 선언하였고, 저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저는 평안합니다 등의 말로 피해자와 피해자의 가족들을 조롱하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피해 여성 B씨가 나타나 사십여 년 전 나, 당시 나이 십팔 세에 김기동 목사에게 성폭행을, 성폭행을 당했다고 증언하였습니다. B씨는 한 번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매우 집요하게 피해를 당했다고 말했습니다. 피해자의 증언 이후 현재까지 가해자로 지목된 김기동 목사는 이 피해자의 증언에 대해 교회 앞에 직접적이고도 명확한 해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교회 지도부 또한 이에 대한 진상규명을 위해 어떤 노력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까지 서울성락교회 지도부는 김기동 목사의 성폭행과 성추행 사실 및 그와 유사한 의혹을 일절 부정하고 있습니다. 목회자의 비윤리적인 행태에 대해 해명을 요구하기는커녕 서울성락교회 감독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무조건 옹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교회 윤리 회복을 원하는 성도들은 현 교회 사태에 대해 아래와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김기동 목사의 성범죄 의혹 진상조사위원회를 설치하고 의혹이 제기된 사실을 명명백백하게 밝히십시오. 둘째, 의혹의 중심에 선 김기동 목사는 교인 앞에 사죄하고 의혹이 명백해질 때까지 모든 직무를 정지하십시오. 셋째, 성폭행 피해자의 증언이 사실일 경우 피해자에게 사죄하고 그 피해를 보상하십시오. 넷째, 성범죄 의혹이 사실일 경우 김기동 목사는 모든 직분을 내려놓고 백의종군하십시오. 다섯째, 성범죄 의혹이 사실일 경우 사법적인 심판을 받으십시오. 이와 같은 요구가 이루어질 때까지 교회 윤리 회복을 원하는 성도들은 서울 성락교회가 성경적 신약교회로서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도록 적법한 절차에 따라 단계적으로 그 회복 운동의 수위를 높여갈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교회 윤리 회복을 원하는 성도 운동.
이 자리에 계신 교계 언론인들께서는 지난 삼십 년 가까운 세월 동안 서울성락교회, 김기동 목사, 그리고 베리아라는 세 명칭이 어떤 내용으로 이해되어 있고 어떤 것들이 주된 논점이었는지를 이미 다 아시는 분이실 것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것은 말씀드리지 않는다 할지라도 일단 작년에 예장 통합 측과의 관계에서 있었던 이 단 사면에 대한 모든 문건들을 기본 출발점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문건은 절대 현상을 타파하기 위한 호도책이거나 수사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가진 신앙에서 문제가 제기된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진솔하게 저희의 내용을 공개하고 또 신학 현장에 계신 학자들의 조언과 대화를 통해서 충분히 명백하게 검토를 받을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크게 우려하시거나 또는 의심하시는 것처럼 호도책으로 넘어가거나 이런 것은 일체 아니라는 그 진정성에 있어서는 충분히 받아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소위 칠 대 쟁점 또는 뭐 좀 세분화해서 열 가지 내외에 이르는 쟁점에 대해서는 앞으로 공개적으로 그리고 더 학술적으로 충분히 대화가 되고 또 한국교회에서 많은 그 지도와 조언과 그리고 변화가 있도록 저희가 허심탄회하게 노력을 경주하고자 합니다. 재정 관계된 수치를 몇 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사실은 세상에서도 성락교회가 부동산 재벌이라는 별로 달갑지 않은 소문이 많이 나 있는 것 저희도 익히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여러 가지 자료를 토대로 추정해 본 결과 거의 공식적으로 저희의 자산 규모가 팔천억 정도로 드러난 상태입니다. 그건 이제 김기동 목사님의 경우에도 단에서 이 사태를 수습하는 여러 가지 언명 중에 이제 그 숫자를 공개한 바가 있고요. 팔천억 정도 자산 중에 이제 그거에 비해서 저희의 부채 상태는 약 천오백억 정도입니다. 한때는 저희가 누구보다 신앙의 열심을 가지고 즐거이 흔쾌히 자원하는 심령으로 헌금을 하고 헌신을 했던 것 사실입니다. 교회를 창립하고 절대적인 카리스마적 리더십을 가진 김기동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사십팔 년 절대 권력을 누린 집단인데도 불구하고 불과 삼 개월 만에 전체 교인의 칠십오 퍼센트가 개혁적으로 돌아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의혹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 확실한 물증과 현상들을 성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이렇게 급작스럽게 우리의 과거를 뼈아프게 단절하는 한이 있더라도 정상적인 교회 그리고 정상적인 신앙 공동체로 복귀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큰 틀에서 여러 가지 은닉재산, 축제 이런 상황들이 구체적으로 불거졌던 것입니다. 현재 저희가 알고 있는 기본 수치만 말씀드리고 요 질문을 마무리한다면요. 부동산과 동산을 포함해서 김기동 목사 개인이 그 일가가 가지고 있는 것은 아주 축소해서 진짜 물증이 어느 정도 있는 것만을 토대로 얘기한다면 가장 작게 잡은 수치가 오백억이고요.
아, 이 정도 충분히 되겠다 하고 물증과 함께 개연성 있는 것까지를 염두에 두어서 그야말로 사법적인 제재를 제가 안 받는 범위 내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수치는 천억 정도입니다. 그래서 공개적으로 천오백억 교회 부채에 대해서 이것은 목사님이 혼자 다 갚아주실 수 있는 것이니까 다 갚아주십시오 하고 세 번에 걸쳐서 공개 질의를 냈습니다. 요청을 했습니다. 사실 한 번도 우리 그런 재원 없다, 그런 거 불가능하다, 이런 명시적인 답변은 받은 적이 없습니다. 물론 구제에 의해서 이것이 옳다고 증명하는 데는 당연히 한계가 있겠죠. 그러나 적어도 이런 정도의 대화가 오간 와중에서 금액에 대한 큰 불일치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유월 사일 날 온갖 방해를 뚫고 교인총회를 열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분규 상태의 저희의 교인총회는 백 퍼센트 법적인 효력을 갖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에 저희가 교인총회를 얻어서 거기서 김기동 목사를 비롯한 지도부를 불신하고 또 정관을 비롯한 주요 의사결정권에 대해서 법적인 효력을 얻기를 원한다면 사법부의 교인총회 소집 명령을 얻어서 그것을 가지고 하게 되면 백 퍼센트 법적인 효력을 유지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지금 저희는 삼 단계의 법적 조치를 준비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적어도 유월 사일 날 있었던 교인총회는 비록 그 자체로 법적인 효력을 백 퍼센트 담보하진 않는다 하지만 증거력에 있어서는 엄청나게 앞으로 유용한 그런 자료로 쓰일 것입니다. 현재 개혁 측 교인들이 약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원감을 맹종하는 교인들이 약 이십오 퍼센트의 아주 구체적인 비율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조금 더 세부적인 말씀을 드린다면 그 이십오 퍼센트도 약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정도의 구성의 차이가 있습니다. 삼분의 일, 약 팔 퍼센트 정도는 정말 이권으로 똘똘 뭉친 이익공동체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도 해체되기 쉽지 않은 그런 부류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또 다른 삼분의 일, 결국 전체적으로 팔 퍼센트 정도는 신앙과 신학적인 분별에 의해서라기보다는 의리, 정리, 도리 뭐 이런 것 때문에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는 이 어른을 사수하고 끝까지 가겠다. 이제 이런 정서적인 유대로 뭉친 그런 사람들이라고 파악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삼분의 일, 약 팔 퍼센트 정도 되는 인원들은 어중간하게 있으면서 아, 이런 의혹들인데 이런 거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분규를 일으키면 되겠는가? 그래도 우리가 어른을 존중하고 있는 것이 합당하지 않는가 하는 중간 영역에 해당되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알고 싶다나 또 교계 언론들이 객관적인 보도를 해주시는 것을 통해서 그리고 법적인 조치를 통해서 이 삼분의 일, 팔 퍼센트에 해당되는 그래도 중도를 지키려고 하는 분들은 정확한 시각을 회복하고 교회 개혁 쪽에 가입하시리라고 저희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방송 이후에 그런 조짐들이 구체적으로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법적 조치는 세 가지로 이어져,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부당하게 감독으로 복귀해서 불법적인 전횡을 일삼고 있는 김기동 목사에 대해서 직무집행정지 가처분을 신청한 상태입니다. 이것이 유월 이일 날 접수가 되어서 유월 이십일일 날 일 차 심문기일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칠월 십이일 날 이 차 심문기일이 잡혀 있는데요. 일 차 심문기일을 저희가 겪어본 결과 거의 이 차 심문기일이 결심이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사안이 단순하고 아주 명쾌합니다. 신앙적으로는 여러 가지 요소가 섞여 있을 수 있지만 법리적으로는 교회 정관을 아주 심대하게 어겨서 감독으로 복귀한 것이기 때문에 뭐 다른 이론의 여지가 없이 직무집행정지 가처분은 용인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특별히 그 건에 대해서 저희 온 교인들이 분노하고 또 참담하게 느끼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가 비록 교리적으로나 신학적으로는 한국교회에서 오해나 오명이 있다 할지라도 적어도 우리의 리더나 우리의 윤리적 신앙생활만은 누구 못지않게 열심히 진실하게 해왔다고 저희의 자긍심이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김기동 목사는 나는 교회에서 전혀 사례를 받지 않는다 라는 그 청렴성에 대한 존중과 존경이 저희 모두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아마 그 말을 했었던 어떤 시점에는 당연히 그런 면이 있었겠죠. 그러나 그 이후에 그 상황이 아주 심대하게 달라졌다면 당연히 책임 있는 리더로서는 또 강단에 선 메신저로서는 이제 사정이 달라졌다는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수십 년 동안 그 유리한 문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교인들에게 전혀 진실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교인들은 굉장한 존경과 함께 진짜 힘을 다하여 그분에게 좋은 의미의 사례, 좋은 의미의 촌지들을 통해서 많은 사랑을 베풀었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보니까 최근 몇 년간은 특별히 감독에서 은퇴한 원로 감독 시절에는 실제로 하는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월 오천사백만 원에 실질적으로는 급료고 명칭상으로는 목회비고 법적 성격에서는 판공비에 이르는 그런 목돈을 계속 수령했던 게 드러났습니다. 문제가 되니까 그것이 아 나는 그게 사례가 아니고 판공비 성격의 목회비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해명 아닌 해명을 했습니다만 그것이 더 사실은 실정법상으로 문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잘 아신 대로 판공비라면 당연히 현찰로 받는 것이 아니라 카드를 비롯해서 실비용을 제하도록 되어 있는 것이고 혹여 비용을 써서도 당연히 영수증으로 정산을 했어야 되겠죠. 또 백 퍼센트 양보하여 현찰로 받았다 할지라도 사용하고 남은 것은 반납을 해야 이게 법적인 의미의 판공비 성격에 맞을 것입니다. 그러나 전혀 반납되지 않은 채 개인 통장에 그대로 그것이 잠겨있고 계속 축적이 돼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도 사실은 실정법상으로나 저희 교인들의 정서상 완전히 우리가 속았구나 하는 분노의 대상인데 더 경악했던 것은 이렇게 축재로 이루어진 현찰 자산이 다시 또 역으로 교회에 교인들에게는 공개되지 않은 가운데 사채로 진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사채에 대해서 사채 이자가 연 칠 점 이 퍼센트로 계속 지급이 됐던 것이죠. 약 육십억에 이르는 이 김기동 목사 개인의 사채에 대해서 칠 점 이 퍼센트면 월 영 점 육 퍼센트고 그래서 육십억 곱하기 영 점 육을 하면 약 삼천육백만 원의 이자가 또박또박 또 지급이 됐던 것입니다. 다만 그것이 공개적으로 그분 실명으로 된 통장으로 가지 않고 그래도 일말의 부끄러움은 또는 은폐는 필요하니까 사십여 년 그분의 금고지기였던 조카의 이름으로 된 통장으로 계속 사채이자가 입금이 됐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단순하게만 보더라도 매월 구천만 원에 이르는 돈이 그분에게 현찰로, 은퇴하신 분에게 현찰로 이렇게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와 같은 일이 저희는 그분만 있는 줄 알았더니 당연히 그분의 가족 중에 한 분인 며느리에게도 결국은 이 노하우가 전수가 되었던 것인지 며느리도 최근에 밝혀진 바에 의하면 십억을 사채로 넣고 연, 월 육백만 원씩의 또 사채이자가 지급이 되었었습니다.
월 육백.
최근에는 그것이 정지된 상태이기는 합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업무상 배임으로 형사처벌을 청구를 했습니다.